자, 집중해서 들으세요. 축구승무패 분석 시작합니다. 방송에서는 모든 경기를 14경기를 디테일하게 다 분석해드릴 수 없어요. 그러니까 핵심만 대충 찍고 넘어가니까 반드시 제게 문의하셔서 조합표, 예, 제게 문의하시면 조합표, 그 다음에 한 경기 한 경기 다 근거 자료랑 수학적인 메리트 값, 분석 자료 다 드리거든요. 예, 그러니까 반드시 제게 문의하세요. 방송에서 핵심만 딱 찍고 넘어갈게요. 자, 첼시랑 브라이튼 경기입니다. 자, 첼시랑 브라이턴 경기 보도록 하겠습니다. 1경기예요. 이게 1경기. 이거는 첼시 승에다가 무승부를 가는데요. 무승부가 메인이에요. 무승부가 메인이고 첼시 승은 서브다. 자, 이렇게 보시면 되겠는데요. 우리가 항상 생각해야 될 거는 축구 승무패를 할 때는 대박을 노려야 된다는 거예요. 대박이라는 거는 남들 다 가는 대로 가잖아. 1등 했다고 치자. 근데 1등이 200명이야. 1등이 500명이야. 무슨 의미가 있어? 받아봤자 몇십만 원, 몇백만 원밖에 안 되는데 의미 없죠. 그러니까 우리가 하는 건 대박을 노려야 된다. 즉 높은 동수를 노리면서 동시에 적은 당첨자 수를 노려야 된다. 그래서 우리는 무승부를 무조건 가야 되고요. 무승부랑 동시에 어떻게 해야 된다? 첼시 승을 서브로 보험으로 받쳐야 돼. 왜? 객관적으로 당연히 첼시가 우위인 건 맞아. 하지만 부상자가 너무 많아요. 주전 키퍼도 퇴장 때문에 이번 경기 못 나오고요. 콜 파머 선수, 포파나 선수, 토신, 델랍 등 이 외에도 부상자가 많습니다. 주전들이 엄청나게 셀 수 없이 많이 결장해요. 자, 브라이튼은 공격력이 좋은 팀이고 창이 날카로운 팀이에요. 지나치게 첼시 승으로 투표 지표가 몰렸어요. 첼시가 이길 확률보다 더 이상 지나치게 몰렸어. 그럼 우리는 무승부를 받쳐야 된다는 거야. 우린 다르게 가야 돼요. 그래서 무승부를 메인으로 놓고 서브로 첼시 승을 받쳐야 된다는 거. 예, 대충 수학적인 분석이 어떤 건지 아셨죠? 이런 식으로 하니까 이렇게 몇천만 원 먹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하니까 이렇게 몇천만 원 먹는 거야. 아니, 저한테 문의하시면 그냥 인생이 달라진다니까요. 아니, 실력도 없고 양심도 없는 아프리카 TV BJ들이 대한민국 남자들, 특히 대한민국 40, 50대, 60대, 70대 아저씨들을 피 빨아먹는 게, 별풍선 빨아먹는 게 역겨워서 시작한 사람이에요. 차원이 다른 사람이라고. 난 이거 돈 벌려고 시작한 일 아니야. 당신들 위해서 시작한 거야. 이 정도 이야기해도 내 진정성 몰라보면 답 없어요. 지금도 문의가 빗발치고 있습니다. 진짜 문의 오시는 분들 다 똑같아요. 당신이 말하는 거 듣고 말은 거칠게 하지만 유일하게 진정성 있는 사람이라는 걸 느꼈다고. 사회생활 많이 해보신 분들은 다 알 거예요. 자, 부드럽게 말하는 사람은 다 사기꾼이에요. 저처럼 진짜 전 아쉬울 게 없잖아. 님들이 등록을 안 하면 님들이 손해보는 거지 나한테 손해보는 게 아니니까. 난 좋게 부드럽게 말해줄 생각 없어요. 정신 못 차려요. 그러면은 반드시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자, 크리스털하고 리버풀 경기인데 이건 리버풀 승 그냥 단통 가시면 돼요. 자, 크리스털이 최근 패배가 아예 없고요. 최근에 리버풀과 무승부를 거뒀죠. 물론 컵 경기긴 했지만. 그래서 지금 프로토 배당이 엇비슷하게 나왔는데요. 사실 함정이에요. 우리는 그냥 리버풀 승을 가야 됩니다. 리버풀이 로테이션을 잘 돌렸기 때문에 체력적인 문제가 전혀 없습니다. 그리고 확실히 체급이 한 단계 위에 있다. 이거를 보시면 돼요. 예, 체급 자체가 달라요. 리버풀 승 가시면 되겠습니다. 왜 리버풀이 리버풀인지를 보여줄 그런 매치업이라고 보시면 돼요. 자, 빠르게 갑니다. 자, 자, 리즈 유나이티드랑 본머스 경기입니다. 이건 무승부 그냥 단통 찍으세요. 이건 무승부가 맞아요. 무승부. 자, 본머스 홈이라면 모를까 본머스 원정은 약합니다. 예, 본머스 원정은 약하고요. 리즈 유나이티드 경기를 직접 보셨죠? 안 보신 분들이 더 많겠지만 저는 다 보잖아요. 공격력이 엄청나게 강합니다. 본머스, 저희가 또 어렸을 때 운동선수였기 때문에 스포츠 경기를 다 봐요. 자, 본머스가 원정에서는 좀 수비적으로 변하는 경향도 심하고요. 이건 서로 승부를 낼 수 없는 0대0 또는 1대1 정도의 무승부가 맞아요. 무승부 단통 찍으시면 돼요. 돈 아끼세요. 자, 맨체스터 시티랑 번리 경기, 이거는 사실 설명하는 게 말이 안 되지. 자, 이건 맨시티 승 가면 돼요. 맨시티가 로테이션을 돌렸기 때문에 체력적인 문제도 없기 때문에 사실 별로 설명할 필요가 없어요. 그냥 설명 안 할 거예요, 그냥. 예, 자, 레알 마드리드랑 꼬마, AT 마드리드를 꼬마라고 해요. 꼬마, 그러니까 AT 마드리드, 아틀레티코 마드리드 갖고 꼬마라고 하는데 뭐 그런 것까지 아실 필요는 없고요. 예, 전문가들이 아는 거고. 자, 이거는 레알 마드리드 승 가면 돼요. 유일한 변수가 있는데 그건 편파 판정. 레알 마드리드가 원정에서 편파 판정 당하는 일이 매번 일어나고 있어요. 자, AT 마드리드 홈이기도 하고 레알이 원정이기 때문에 불리한 건 맞습니다. 하지만 객관적인 전력이나 최근 폼이 레알 마드리드의 압승입니다. 음바페 선수가 모든 경기에서 득점을 하고 있고요. 다른 자원, 공격 자원들도 많죠. 체력적으로도 하루밖에 못 쉰 AT 마드리드 꼬마보다 레알 마드리드가 하루 더 쉬었기 때문에, 이틀 쉬었기 때문에 더 유리하다고 봐야 돼요. 그래서 이거는 레알 마드리드 승 가는 게 맞아요. 제게 문의하시면 어떻게 한다 그랬죠? 이렇게 차원이 다른, 이렇게 차원이 다른 데이터 다 드리고 수학적인 데이터 드려요. 근거 자료뿐만 아니라 수학적인 데이터 다 드려요. 근데 제가 지금 이거 14경기를 다 할 수가 없어 지금. 이 14경기를 내가 언제 이걸 다 하고 있냐고. 말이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이 방송에서는 다 해줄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반드시 제게 문의하셔서 조합표 받으시기 바랍니다. 계속 드릴 거예요. 1년이고 2년이고 계속 드릴 거예요. 난 어차피 이거 한국 남자 인권을 위해서 시작했기 때문에 1년이고 2년이고 계속 하시고, 빚이 2억이 넘으신 분이에요. 빚이 2억이 넘으신 분인데 그분이 제게 등록하셔서 지금 빚 다 갚고 양전했어요. 예, 이미 지금 플러스 몇백 몇천이에요. 그러니까 반드시 문의하셔서 좀 제대로 된 데이터 받아보시고 이렇게 여러분들도 함께 몇천만 원, 몇백만 원 수익 인증하시기 바랍니다. 유튜브 댓글란 카카오톡 오픈채팅 링크 클릭하셔서 문의하시면 됩니다. 예의 바르고 정중한 분만 받습니다. 빨리 문의하세요. 뭐 오늘 하루 저한테 데이터 못 받는다고 막 사고가 나진 않지만 빨리 오늘 데이터 받고 싶으면 빨리 문의하세요. 내일도 드리고요. 그 다음날 드리고요. 일주일, 한 달 계속 드릴게요. 제가 여러분들 도와드릴 거예요. 재테크, 예, 프로토, 승부식 뭐 다 드릴 거니까 그냥 문의하세요. 더 이상 설명 안 해. 이 정도 이야기도 못 알아들으면 평생 밑바닥 인생 살 팔자예요. 어쩔 수가 없는 거예요. 그거는. 이해가시죠? 간 보는 인간은 연락하지 마세요. 자, 반드시 대한민국 남성분들, 대한민국 여성분 차별하진 않아요. 여자도 많아요. 등록하신 분들 중에 외국인들이 있어요. 외국인도 이민 가신 분들. 시간밖에 안 남았습니다. 지금 7시 정도 됐는데 이게 오늘 토요일이잖아요. 토요일 밤 11시에 마감됩니다. 10시 아니에요. 토요일 밤 11시에 마감되는 축구토토 승무패. 우리는 일반적으로 축구 승무패라고 하잖아요. 이게 지금 1등 예상 적중 금액이 마감 시간, 이게 마감이 될수록 엄청 몰리거든요. 그래서 최소한 13억은 몰려요. 예, 최소한 13억은 되기 때문에 여러분 요즘에 13억이면 로또 두 번 당첨되는 것 정도예요. 로또도 요즘에 세금 떼고 뭐하고 하면 5억, 6억밖에 안 되거든요. 예, 13억으로 먹을 수 있는 그런 기회입니다. 인생 역전하려면 이 정도 먹어야 되잖아요. 요즘에. 그죠?
그러니까 자, 여러분, 저는 이거 돈 벌려고 시작한 일 아닙니다. 호구구제 운동의 일환으로 시작했고요. 실력도 없고 양심도 없는 양아치 분석 방송인들이 시청자분들을 호구 취급하고 피 빨아먹는 꼴이 보기 역겨워서 시작했습니다. 제게 문의하시려면 유튜브 영상 밑에 댓글란 있잖아요. 제가 댓글란에다가 카카오톡 링크 적어드릴 거예요. 그거 클릭해서 예의 바르고 정중하고 겸손하게 문의하시는 분께만 차원이 다른 데이터 드려요. 뭐 최근에도 막 몇천, 5천만 원 넘게 먹었죠. 뭐 한 달도 안 됐어요. 딱 한 달 전이네요. 딱 한 달 전. 한 달 전에도 제게 등록하신 분들 5천만 원 넘게 먹었고, 예, 뭐 저는 프로토 승부식, 토토, 축구승무패, 뭐 야구승1패, 축구 스페셜 트리플, 야구 스페셜 트리플 등등 데이터 다양하게 드려요. 저는 이렇게 근거 자료까지 적어서 드리고요. 전 대학교에서 수학과 밀접한 전공을 수석을 해서 성적 전액 장학금을 받고 다녔기 때문에 이렇게 보이시죠? 예, 이렇게 수학적인 메리트 값짜리, 이렇게 100배짜리, 뭐 300배짜리, 뭐 500배짜리 다 드리니까 반드시 제게 문의하셔서 제대로 된 데이터 받아보시기 바라요. 저 이거 시작한 거 대한민국 남성 인권을 위해서 시작했습니다. 뭐 때문에? 대한민국 남성 인권을 위해서 시작했어요. 솔직히 대한민국 남자가 살기 너무 힘든 나라예요. 스스로 목숨을 끊는 남성분들이 전 세계에서 가장 많은 나라가 대한민국입니다. 모르셨죠? 그러니까 더 이상 실력도 없고 양심도 없는 양아치 분석 방송인들한테 픽 받지 마세요. 픽은 필요 없어요. 데이터를 받아야 돼요. 분석 픽 받아서 하면은 하루 맞췄다고 좋아해, 틀렸다고 슬퍼해, 좋아해, 슬퍼해, 좋아해, 슬퍼해. 하루 이틀 결과 일일비하게 되고 수학적으로 무조건 0으로 수렴해요. 죽을 때까지 밑바닥 인생 사는 거예요. 그러고 싶으세요? 아니죠. 재테크처럼 하셔야 돼요. 제가 알려드릴 거예요. 제가 수학적인 베팅 비법을 알려드릴 거고요. 수익 그래프를 점진적으로 조금씩이라도 우상향시키는 장기적인 관점의 재테크 비법을 알려드릴 거예요. 예, 그러니까 빚이 2억이 넘으신 분들도 등록해서 양전하셨고요. 그리고 해외로 이민 가신 분들, 호주에서 목수하시는 분, 캐나다에서 요리하시는 분, 영국에서 가이드 하시는 분, 한국계 외국인 분들도 등록해서 하고 계세요. 차원이 달라요. 예, 여러분들도 이렇게 몇천만 원 먹어요. 한 달 됐어요. 딱. 예, 제게 등록하신 분들 이렇게 하루에 몇백만 원, 몇천만 원 먹는 거 기본이에요. 기본적인 거예요, 이런 거는. 예, 그러니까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자, 물 한 잔 마시고 이어서 할게요. <clears throat>